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강물 흘러가는 거 보면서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네. 네.
이 경치를 각 카라반, 호실에서 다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이 강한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안쪽 분위기는 거의 뭐 비행기 타고 동남아나 뭐 이런 휴양지 놀러 온 듯한 느낌이에요.
<laughs> 맞아요. 정말 선물 같은 가격으로 내놔 주셨습니다.
오늘 저를 홍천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찾아온 이유는 지금 여기 카라반 캠핑장을 갖다 소개시켜 드리려고 찾아왔어요.
예. 아, 캠핑장.
네.
카라반이면 시설이 다 완비가 된 곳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용하시기에 너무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예. 입구 쪽까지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여기서 딱 안쪽을 봐도 규모가 상당히 크고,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규모가 거의 칠백삼십삼 평이거든요.
예. 부지의 모양이 도로 쪽으로 넓더라고요.
네.
예, 와이드하게 부지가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홍천강을 바라보는 쪽으로 이렇게 카라반을 놓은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홍천강을 바라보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쉼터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입구 쪽에서부터 카라반의 숫자가 있어요.
네.
총 몇 개예요?
총 카라반이 아홉 대고요.
아홉 대.
바퀴 달린 이동주택이 한 대에서 총 열 곳입니다.
그리고 카라반 옆에 시설들이 보이는데 굉장히 깔끔하기도 하고, 네, 안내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베큐장으로 사용하시는 곳이에요. 카라반 한 대당 요 바베큐장이 각각 다 만들어져 있어요.
아, 지금 내부를 보니까 야, 이거 거의 뭐 방인데요, 방?
네. <laughs> 네.
<laughs> 공간이 널찍해서 바베큐를 하기도 좋은데 테이블 의자에 앉았을 때 시선이 이 주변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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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개방감 있게 여기를 창으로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홍천강을 딱 바라보면서 차 한 잔을 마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으시죠?
네.
네.
네. 아니, 소장님, 차는 여기서 마셔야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안에서는 맛있는 거 먹고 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강물 흘러가는 거 보면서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지붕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으셔가지고 비 오는 날 빗소리를 들으시면서 음악도 들으시면서 차 한 잔 마시고 아니면 혹은 맥주 한 잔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도 바베큐 시설이 있었는데 여기도 바베큐인가요?
불멍하실 수 있는 거.
야, 입실해서 낮에 실컷 물놀이도 하고 재밌게 즐기다가 저녁에 맛있는 것도 먹고 깜깜해지면 여기서 아, 감성까지 다 챙기셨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먹고, 네. 그래서 불멍하고. 물소리 들으면서. 네. 네. <laughs>
토지가 앞쪽으로 와이드하다 보니까 이 경치를 각 카라반, 호실에서 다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중문을 열면 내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강변 쪽으로 이렇게 침대를 배치했고요.
네, 더블 침대예요.
네. 그러니까 작지 않아요.
네, 작지 않아요.
네.
거기에 또 옆에 보면 화장대도 있고, 네, 옷장.
화장대, 뭐 옷장, 이 정도면 뭐, 예.
네, 그리고 <laughs> 굉장히 공간이 넓죠.
<laughs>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뭐 싱크대, 냉장고.
네, 공간, 조리할 수, 네, 냉장고.
야, 이거 뭐, 뭐 작은 주택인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기에 한 조그만 또 간이 침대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 층 침대. 야, 이 정도면 아이들 데리고 네 식구 와갖고 놀기에 충분합니다.
네, 맞아요. 네, 사 인 가족, 그 다음에 커플. 이 정도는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안쪽에 문이 있어요.
여기는 화장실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죠?
이야, 넓은데요?
<laughs> 네, 굉장히 넓어요.
네.
네.
이 정도면 거의 뭐 원룸 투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보다도 더 큽니다.
네, 그 정도. 네, 네.
야, 그리고 부지 내 시설들이 굉장히 좋아요.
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으시죠?
네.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이 강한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네.
햇살이 너무 강한 날에는 이 부지 내 수영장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렇게 지붕을 설치해 놓으셨으니까 그늘지고 덜 덥게 그리고 즐겁게 이용하실 수가 있죠.
네. 굉장히 이국적이고 이 안쪽 분위기는 거의 뭐 비행기 타고 동남아나 뭐 이런 휴양지 놀러 온 듯한 느낌이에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야, 그리고 가장 <laughs> 안쪽으로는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어른도 좋아할 만한 미끄럼틀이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가 있고요. 여기 물 깊이가 한 일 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셔서 아이들이 이용하시기에 안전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이 안쪽에는 또 이제 운동시설이 있어요.
네, 맞아요. 간단하게 즐길 수 있게 배드민턴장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서 이제 가족들끼리 내기도 하고, 예, 누가 설거지 할 거야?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야, 여기 저희 애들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명 방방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트램폴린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게 놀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저 어렸을 때 방방 너무 좋아했거든요.
네. <laughs>
<laughs> 야, 바로 앞에는 또 튼튼하게 그네를 만들어놨어요.
네, 그리고 색감이 너무 좋지 않아요?
하, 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예. 그네에 앉아서 이 부지 안쪽을 보니까 진짜 멀리 놀러 온 것 같아요.
네, 그런데다가 여기가 보면 쫙 산으로 둘러쳐져 있잖아요.
예.
거기에 아주 이렇게 품은 것처럼 산에 이렇게 요 공간을 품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정말 힐링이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서울에서 자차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한 시간에서 조금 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은 곳이죠.
아, 뭐 가깝다는 거는 그만큼 또 이용하기도 편하고 손님들이 그만큼 많이 올 수 있다는 그런 게 장점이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가장 마지막에는 재밌는 숙소가 하나 더 있어요.
네, 바퀴 달린 조그만 오두막 같은 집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네. 입구 안쪽으로 보니까 들어가면서부터 싱크대가 한쪽 벽면에 쭉 이어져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키 큰 창까지 있는 거 보니까 뭐 시설이 다 완벽하네요.
네, 마-, 완벽해요. 가장 인기 있는 동이라고도 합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네, 욕실 겸 화장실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웬만한 집 화장실이랑 똑같으시죠?
그냥 주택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나무 향기 가득하게 벽면과 지붕, 천정 쪽에 다 목재로 마감을 했고요. 들어오니까 티비, 뭐 널찍한 테이블, 네.
네, 사 인용 테이블.
그리고 안쪽에는 이 층 침대까지.
네, 맞아요.
저는 이 캠핑장, 저희 캠핑장이 너무 좋은 게 인원을 충분히 머무를 수 있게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넉넉하게 만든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게 불편함이 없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전면 쪽에 창이 있는데 문 열면 바로 수영장으로 입수를 하실 수 있어요.
네, 아까 보셨던 네, 수영장이 바로 연결되어 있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약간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거주하실 곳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거주할 곳을 마련했는데, 보통 캠핑장 같은 데 가면 관리동이라고 해서 그냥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걸 놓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정식 주택으로 이렇게 지으셨어요.
<laughs> 야, 제가 보니까 또 작년에 준공된 신축주택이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거 지으시고 조금 더 편리하게 관리를 하시고 싶으셔서 요거를 만드셨다고 해요.
네. 아, 여기 이제 관리실이다 보니까 손님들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뭐 상담도 하고 뭐 준비해 드릴 거 있으면 여기서 다 준비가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뭐 싱크대도 보이고요. 전자레인지, 뭐 테이블, 냉장고 해서 딱 관리하실 수 있게끔 쓰실 수 있는 공간이네요.
네. 네, 맞아요.
현관문 안쪽에 작은 전실이 있고요. 여기 진짜 딱 주거할 수 있는 주택으로 공사를 하셨네요. 삼연동 중문 열고 내부가 바로 거실입니다.
네. 들어가시면 굉장히 시원해요.
야, 넓어요. 주방과 거실을 같은 공간에 비치를 했는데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도 공간이 넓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 나무 향기가 아주 짙게 느껴지는데 전부 다 벽면, 천정 다 목재로 마감을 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여기 사장님께서 원래는 건축 일을 하셨었대요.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이렇게 지으셨다고 합니다.
아, 네. 느낌도 따뜻해요.
네.
그리고 안쪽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가장 안쪽 벽면에 이렇게 싱크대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한쪽 공간 비어 있는데 보니까 저기다 이제 냉장고 놓으라고 비워 놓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싱크대 옆쪽으로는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네, 공용 욕실이고요. 굉장히 넓죠.
네, 거의 뭐 아파트 공유 욕실 겸 화장실보다 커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깊이가 굉장히 깊고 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환기도 잘 되고 신축이잖아요.
네.
깨끗해요. 그리고 바로 옆쪽은 방이네요.
네, 메인 침실이에요.
아, 어쩐지 넓다 했어요.
음. <laughs>
요 공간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안쪽에 들어오니까 더 공간이 있어요.
네. 문을 여시면 요 공간만 있, 있, 있어 보이잖아요.
네.
근데 안쪽으로 화장실 공간.
네.
네.
아, 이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네. 네.
내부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뭐 이 정도도 충분하잖아요.
어, 그럼요. 충분하시죠.
반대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드레스룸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드레스룸을 설치하셔가지고 뭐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반대편 쪽으로도 방이 있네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작은 방인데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본인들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고 있어요.
가장 안쪽에 문이 있어요.
<laughs> 네, 또 다른 문이 하나 있는데요. 저기를 여시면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문이에요.
아, 별도의 공간으로 갈 수 있는 동선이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도 문이 있어요.
네, 여기 세탁실 겸 다용도실.
네. 여기는
이게 관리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아내가 거의 뭐 방 크기야. 방 크기에다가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주는 게 세탁기, 건조기가 엄청 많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많아요. 네, 많아요.
키친룸 쪽으로 계단이 있어요. 이 층 주택이네요.
네, 이 층 주택이에요.
벽식 구조로 되어 있고 멀바우 집성판으로 튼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니까 여기는 방이네요.
네, 여기도 방입니다.
아, 그럼 우리 주택 방이 총 세 개네요.
네. 네, 세 개입니다.
이 안쪽에 방화문이 있어요.
네.
여기는 루프탑 공간이겠죠?
여름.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이야, 여기도 놀러 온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야, 이 루프탑 공간을 엄청 멋있게 잘 꾸미셨어요.
<laughs> 네, 굉장히 깔끔하고 또 역시 이국적이시잖아요.
네. 네. 전체 면적이 그냥 건축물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데크 다 깔아놨고요.
네. 네.
안전하게 난간까지.
네.
그리고 야, 이 휴식 공간.
네.
이제 손님들 다 받고 힘든 일 다 끝나면 여기에 이제 아이스 커피 한 잔 타고 와서 여기 앉아서 주변을 바라보면, 야, 저기 얼마, 저기 얼마, 저기 얼마, 오늘 총 매출 얼마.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얼마? <laughs>
<laughs> 홍천강을 바라보면서 돈 계산도 하고 흐뭇하게 미소가 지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예.
<laughs>
하, 이제 다 봤어요.
네.
<laughs> 워낙에 많아서 예, 이제야 다 봤습니다.
음, 네.
제가 보니까 저도 부동산업을 하지만 여기 토지대도 어느 정도 가고 이 시설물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가격이 좋아요.
네. <laughs>
우리 이 카라반 캠핑장 가격은 십삼억이에요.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가격이 좋아요?
아, 여기 원래 사장님께서 연세가 많으세요.
네.
이걸 관리하시고 운영하시는데 자, 본인이 너무 힘드시대요. 그래서 요거를 인수하실 수 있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마음껏 즐기시기도 하고 수익도 창출하시고 하시라고 정말 선물 같은 가격으로 내놔 주셨습니다.
아, 야, 나는 힘드니까 젊은 사람들 와서 실컷 벌어라.
네. <laughs> 네, 맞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laughs>
선물 같은 우리 캠핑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캠핑장 너무 좋잖아요.
네.
구독 꾹 눌러주세요.